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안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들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신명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을 행할 것이라.
같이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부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상인이 유대인인데 어느 상인이 가게를 운영하다가 그만 중병이 걸리게 됐습니다. 아내가 있고 세 아들이 있었는데 그 가게를 아내와 세 아들에게 맡기고 몸 좋아 누웠습니다. 점점 병이 심해져서 곧 임종할 그런 때가 됐을 때 아내가 세 아들을 불러서 마지막 아버지가 임종하기 전에 아버지의 그 유언의 말을 듣도록 그렇게 자리를 마련을 하였는데, 자 이제 임종을 앞둔 그 상인 유대인이 아내를 부르는 거예요. 여보 이렇게 부르니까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대답을 했어요. 또 큰아들아 부르니까 큰아들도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둘째 아들을 부르니까 둘째 아들도 여기 있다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 막내야 이렇게 부르니까 막내 역시도 아버지 제가 여기 있습니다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상인이 벌떡 일어나서 하는 얘기가, 그럼 가게는 누가 보고 있냐, 그런 유대인의 탈무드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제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유대인들은 죽을 때까지 그 경제관을 가지고 어, 세상을 산다, 이런 의미의 탈무드의 이야기지만 이걸 다른 쪽에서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사람이 죽음 앞에서도 항상 진솔하고 자기의 마음을 다 표현하는 게 사람이다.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는데 사십 년이 걸렸잖아요. 이제 모세의 나이가 백이십 살이 되었는데 곧 자기도 세상을 떠나게 될 것을 자기 스스로도 알고 있으니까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전해주고 오늘 이제 그 마지막 마무리들을 지금 모세가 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 하나님 말씀은 많은 말씀이 있었지만 그를 함축하고 요지를 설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율례와 규례와 율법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그런데 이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주셨는데도 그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흔히 말하기를 불순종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주를 주신다, 벌을 주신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전했어요. 그러니까 좋은 것만 하나님의 말씀을 골라서 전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가감하지 마라 이런 말씀이 있는 것처럼 아무리 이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혹은 기분에, 기분 나쁘게 하는 그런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사람들은 축복의 말을 할 때는 그 말이 너무 좋지만 또 저주의 말을 듣게 되면 그 말을 싫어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또 전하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가감없이 전해줬어요. 심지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 두 산이, 세겜 지역에 두 산이 있어요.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있는데 이 양쪽으로 여섯 지파씩 양쪽으로 그 산에 올라가게 하고 레위인들이 큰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칠 때 축복의 말이 있고 저주의 말이 있는데 그리심산에 있는 사람들은 축복의 말을 하고 에발산에 있는 사람들은 저주의 말을 해도 그것이 꼭 그들에게 저주가 이고 축복이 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저주의 말씀이든 축복의 말씀이든 하나님 말씀이 들릴 때마다 아멘해라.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아멘했어요. 그러니까 축복의 말씀은 잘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하고, 저주의 말씀은 경각심을 갖고 아, 저렇게 하면 저주를 받는 것이구나. 그래서 그 말씀에 대해서 깨달음을 가져야 되는데, 혹이나 모세가 지금 오늘 본문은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래 아직 일어난 일이 아니고 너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런 일을 하게 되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시다. 너희가 아무리 가나안 땅을 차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가나안 땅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너희 모든 재산과 너희 모든 소유가 다 남의 것이 될 것이고, 심지어는 너희가 저 먼 나라까지 끌려가게 될 것이고, 이게 이스라엘 역사적으로 다 나왔잖아요. 역사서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우상을 섬기게 되니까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서 망하게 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서 망하게 되고, 특별히 바벨론에서 망한 그 남유다들은 저 멀리 바벨론까지 끌려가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는데, 모세는 뭐 그게 일어났는지 안 일어났는지는 모세가 본 것이 아니니까, 다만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 말씀을 받고 전하면서 다시금 당부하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아야 되는데 혹이나 혹이나 하나님 말씀을 살지 않아서 너희가 벌을 받게 되면, 저주를 받게 되면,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 할지라도 너희가 저주를 받아서 다 잃어버리고, 너희가 저주를 받아서 저 멀리까지 끌려가고 그런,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내가 전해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날 수만 있다면, 여기 일 절 보세요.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그러니까 말씀을 잘 청종하고 말씀을 잘 순종해서 축복받으면 그거보다 더 좋은 일이 없는데, 혹이나 두 번째도 있잖아요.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서 저주를 받게 되고 저 먼 나라까지 끌려가게 되는 그런 상황도 일어날 수 있는데, 혹이나 그런 상황이 일어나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이 나면 그러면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다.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에게 여러 번 야단을 맞는데 뭐 동생하고 싸워서 뭐 또 무슨 잘못을 해서 어머니한테 맞을 때마다 제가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무슨 말을 했을까요? 응? 응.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한 번만. 한 번만 용서해주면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우리 어머니한테 맹세까지 하면서 손발을 막 빌면서 매를 때리니까 안 맞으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근데 그래 그게 돼요 안 돼요? 또 그 다음날 또 어머니한테 또 야단 맞고. 예. 근데 계속 우리 어머니는 내가 한 번만 용서해주면 다시는 안 그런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걸 그냥 받아주시는 거예요. 얘가 또 그럴 줄 알면서도 또 받아주시는 게 이게 부모의 사랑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벌을 받고 심지어는 저 먼 나라까지 끌려간다 할지라도 거기서 다시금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 기억이 나고 다시금 그 말씀대로 살려고 마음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이게 마음에서 그 말씀이 기억이 나거든. 그러니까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몸이 여기 왔다고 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몸과 마음이 다 이곳에 와서 하나님을 섬겨야 온전한 섬김이 되는 것처럼 너희 마음에서부터 그것이 기억이 나게 되고 돌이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면, 그래서 돌이키면, 돌아오면, 이런 표시잖아요. 돌아오면, 그 마음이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거기서부터 다시금 건져내시고 너희 조상에게 주었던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심지어는 너희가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다 할지라도, 이 말은 사람으로서는 끄집어낼 수도 없고 돌아오게 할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그 하늘에서부터, 여기 표현이 나오잖아요. 삼 절 말씀에 보, 어, 보면, 사 절 말씀에 보면 사 절에 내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이렇게 표현되잖아요. 아무리 멀리 있고 아무리 높은 데 있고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돌아오기만 하면, 돌이키기만 하면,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회복하기만 하면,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그 마음을 도, 여기 돌이키다는 말이 나와요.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마음을 돌이켜서 근데 그 다음 나오는 이 단어가 뭐예요? 너희를 긍휼히 여기사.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연약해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늘 넘어지고 실수하고 잘못하고 범죄하고 그런 인생의 삶을 산다 할지라도 지금이라도 그때 그 순간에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서 하나님을 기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면, 이게 누가복음 십사 장에 나오는 둘째 아들 이야기잖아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을 때는 저 먼 나라로 도망가서 그 재산을 허랑방탕하게 쓰고 사용하고 그렇게 살다가 결국은 다 탕진해버리고 그날의 기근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고 대지치는 일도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그가 그때 다시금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 집을 생각해서 스스로 돌이켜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마음으로부터 그가 결심을 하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를 맞이해 주셨다는 거예요. 저는 아들이 아닙니다. 저는 종으로 살겠습니다. 이런 말을 했을 때도 아버지는 그를 맞이해 주시고 반지를 껴주시고 옷을 갈아입혀 주시고 신을 시켜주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시고, 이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돌이키기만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 마음도 돌이키시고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나. 그러니까 모세가 마지막 유언적으로 혹이나 너희가 하나님 말씀 살지 못하는 그런 때가 있다 할지라도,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벌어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다시금 하나님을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시금 언제든지, 베드로가 한번 물었어요, 예수님한테. 예수님, 사람은 이게 관계 속에서 몇 번을 용서하면 됩니까? 일곱 번을 용서하면 됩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일곱 번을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라. 이거는 끝없는 용서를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의 용서는 그렇게 끝없는 용서를 행하시는 분이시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여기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돌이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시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아멘.
원래 할례는 누가 행하는 거예요? 본인이 행하는 거예요? 사람이 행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할례라는 제도를 그들에게 주시고 이게 언약의 표징이다 이래서 어, 남자의 성기 앞부분을 잘라내서 이게, 이게 언약의 징표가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행하게 하셨는데, 근데 육 절에 보게 되면 그 몸에다, 신체에다가 할례를 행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에 할례를 행하게 하신다. 이 바울도 말하잖아요. 사람이 할례를 받은 것이 진정한 할례가 아니고 마음에서부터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들도 마찬가지. 할례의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과 약속된 하나님의, 나는 이제 하나님의 권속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런 의미 속에서 할례를 행하는 것처럼 이게 선별되는 거잖아요. 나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영원히 살겠습니다. 그런 고백과 그런 표시인데 그것을 어디에다가? 마음에다가. 항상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예요? 그런 사람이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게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키는 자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또 다시 이제 구 절 십 절이 묶여 있잖아요. 아주 길게 묶여 있는데 이 말씀이 곧 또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하고 이게 동일하게 정말 돌이키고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살며 지금이라도 그 뜻이 아, 뭐 이제까지 아무 잘못이 없고 이제까지 말씀대로 잘 살았다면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습니다. 혹이나 넘어지고 혹이나 치우치고 자라나오로 치우치는 그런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항상 하나님은 지금이 중요해. 그래서 이십팔 장, 이십구 장, 지금 삼십 장 읽고 있는데 계속 말하는 게 오늘이라는 거예요. 오늘. 오늘 네가 지금 어떤 모습의 삶을 살고 있느냐. 항상 우리는 현재적인 삶을 살잖아요. 현재밖에 없는 거예요. 어거스틴이 말한단 말이에요. 과거라는 것은 지나간 현재고 미래라는 것은 다가올 현재고, 그러니까 현재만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 속에 다가올 인생은, 다가올 현재는 아직 우리가 살아보지 않은 현재들이니까 언제까지 살지 모르고 어떤 일을 할지 모르지만 항상 우리는 현재 속에 사는데 그 현재 속에 사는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 끝까지 하나님과 관계가 변함이 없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볼 것도 없어요. 아, 아무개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그런 거 볼 거 없이 내가 어떤가, 내가 정말 하나님께 바로 서 있는지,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어우러진 건 없는지, 벗어난 건 없는지, 불순종한 건 없는지, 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회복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가장 그 중심이 뭐냐, 딱 한 단어예요. 사랑이에요, 사랑. 하나님의 사랑, 이웃에 대한 사랑, 그 모든 것이, 그러니까 우리 안에 사랑이 회복되면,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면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모든 일들이 회복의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마지막 유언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아무리 망해도 다 잃어버려도 멀리 끌려가도 다시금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기만 한다면 그 모든 과거의 그 모든 것들, 잃어버린 그 모든 것들을 다 회복하게 될 것이고, 오히려 더, 여기 보세요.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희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조상들에게 준 것보다 더 번성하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돌이키고 지금이라도 바로 서면 이전에 있었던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이게 욥이, 욥의 얘기잖아요. 욥이 처음에 가졌던 것도 쭉 설명해주고 마지막 사십이 장에 그 다시 욥이 소유한 것을 쭉 설명해 주는데 숫자적으로 보니까 꼭 두 배예요. 숫자가 두 배란 말이에요. 그래서 갑절의 복을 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 돌이키기만 하면 예전에 잃어버렸던 것, 다 없어졌던 것, 그것이 다시금 회복된다. 그 이상으로 너희 조상이 받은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분이시다. 중요한 게 뭐예요? 돌이키라는 거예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신다. 회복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팔월을 맞이해서 또 이렇게 무더위 속에서도 믿음의 삶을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늘 변함없으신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늘 변함없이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 안에 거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이나 벗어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일이 있습니까? 기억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늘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오직 주님이 부르시는 그 소리를 들으며 주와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로 아버지 금식하며 기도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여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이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께 더 붙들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자유.